얼마 드려요? 얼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laughs>
75,500원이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주유소에서도 응원받는 행복한 삶입니다. <laughs> 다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시 가봅시다.
자동 충전 카드 잔액은 49,690원입니다.
이제 운전하니까 끌게요. 우와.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가 대구문화예술회관입니다. 어릴 때 엄마랑 전시 보러 많이 왔어요. 5월인데 대구에 비가 와서 너무 추워가지고 차에 있는 겨울 잠바를 너무 추워. 여기에서 엄마랑 아빠가 공연을 보고 있어서 끝나는 시간 맞춰서 왔어요. 이제 만나서 가족들이랑 막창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뻤었나? 비 오니까 더 예쁘네. <laughs> 아빠! <laughs> 보고도 모른다. <laughs> 아빠?
응?
<laughs>
어디서 여기서 나와?
어, 공주.
잘 봤어?
어, 너무 재밌더라.
재밌었어?
어.
<laughs>
이런 데 나오는 거 거의 내 쫓아가서 그러는 거야.
그런데 외국인이
이거
이렇죠.
자, 이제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나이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신나게 마음껏 청춘처럼 설레는 기차 여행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배가 어찌 안 고프지? 아우, 이 시려.
이거 사실 몰랐으면 비싸게 티켓 끊어야 되는데 좀 더 저렴하게 기차 여행을 할 수
차갑다. 너무
어디?
있으니까
차갑다.
그렇지.
꿀정보네요.
김치냉장고에 놨대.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꿀팁들은 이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모르면 손해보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니, 며칠 전에 되게 더웠잖아.
그간 몰라서 놓친 기차장 혜택들,
그래서 김치냉장고에 놨지.
아, 달다.
엄청 달지?
알려지지 않았던 숨겨진 핵이득 팁들 저희가 깨알처럼 찾아서 아낌없이
응.
어제 농협에서
떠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놓치면 무시합니다.
사과를 샀는데 맛있는가 맛없는가 모르겠다.
오늘 주제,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깨알 자, 김태일 님입니다.
너무 차버가 맛이 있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깨알 통정복구
뭐라카?
너무 차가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안 가나.
16분. 폐건전지로 뭐뭐가 된다. 자, 우리가 생활하면서 벽시계, 리모컨, 도어락
엄마는 차가운 거 좋아하잖아.
너무 차가워, 그지?
등등등 건전지를 사용하는 일이 너무나 많죠? 가끔 폐건전지는 어떻게 좀 처리하시나요?
너무 차가워.
그 수거하는 마트에 가서 아, 네.
젊은 나도 차갑다. <laughs> 너무 차갑다.
그럼 어쩌면 해놔.
이제 본인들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시면서
좀 이따 먹어야겠다.
너무 차버가 단지 집은지 몰라.
아니, 대안이 없잖아. 설마 이거 까가지고 뭐 저기 방송 준비하셨어요?
맛도 몰라.
자, 사과 먹어.
아, 일하고 앉았으니까.
그거 나 좀 이따 먹어.
지금 모르고요. 설마 그럴 사람이 아닌데? 재료공학과인데. 예. 지금까지 돈을 다 버리고 있었다.
근데 방금 로션 발랐는데 손 씻어야 돼.
폐건전지가 돈이 된다는 사실 모르셨죠? 몰랐어요. 그거를 다시 팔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전국의 대다수의 지자체에서 폐자원 교환 사업을 시행합니다. 폐건전지가 때로는 폐건전지, 때로는 종량제 봉투 등으로 변신합니다. 와, 이거 완전 몰랐어요. 그러니까 나 아직 안 갔다 와서 한껏 모아놨는데 잘했네. <laughs> 돈 벌었네요.
알겠네요. 아니 근데 이제 궁금한 것이 이게 이제 모든 지역에 다 되는 건지 뭐 어떤 건지가 궁금해요.
자, 지자체마다 시행 여부와 교환 물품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서울시 은평구, 강남구 압구정동, 용인시, 제주도 등은 일정 개수 이상의 폐건전지를 행정복지센터에 가져가면 폐건전지 2개 혹은 종량제 봉투 1개로 교환해 줍니다.
이거 칼 이것도 아직 쓰네.
그래.
그렇죠? 그리고 돈이 되는 건 폐건전지뿐만이 아닙니다.
야, 멀쩡하게 있는데 그러면 내 뿌릴까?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 아직?
종이팩, 폐비닐, 페트병 등의
이 칼은 그래.
어떻게 연아?
폐비나 종량제 봉투, 김해시는 페트병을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진이 놀래는 게 더 웃었다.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와, 이거를 칼을 이걸 30년을 쓰네.
코인 환급 혜택을 전국 대다수 지자체에서 다양한 폐자원에
<laughs> 니 그거 기억나나?
어, 20년 됐나?
대한 교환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 20년, 한 20년.
30년? 20년?
재활용되면 너무나 좋은 생각이네요.
칼은 암만 오래돼도 괜찮아.
환경보호하고 나도 이득이고.
아니 안 들던데 우리 집 거는.
막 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갈아도 매나 안 들던데.
지자체 꿀정보 특보 16위 공개합니다.
우리 진이 엄마 집에는 다 골동품이다 하겠다.
이 꿀템은 모모의 생활 정보가 찾아갑니다. 아, 어제 생신이 다가오지만 좀 고향에 갈 시간이 나지 않았던 아들 A씨.
엄마가 잘 안 버리잖아 원래.
아, 여보, 나 아버지
그래, 너무 안 버린다.
엄마가 잘 안 버려.
용돈 붙이러 갔다 올게. 그렇지.
이렇게 너무 번거롭게 해서 가끔 액수도 틀리고 실수로 빠져먹고
네. 맞아요.
사과도 찼다.
뭐 이런 경우도 있거든.
냉장고에 놨어.
봉투 좀 해줘 했을 때 그 봉투가 모모 은행 봉투가 많아요.
안 넣을 수가 없다. 이거는 그래 냉장고에 놔가 덜 차볼까.
맞아. 그렇잖아요. 그 옆에 있는 봉투 그냥 그리고 ATM기에 있는 봉투 쓰거나 그러잖아요.
이건 껍데기 다 깎아 껍데기 맛있는데.
근데 여기는 상황에 맞는 봉투를 그냥 전달해줘요.
껍데기 깎아야지.
아, 그러니까 축하, 뭐 근조 이런 게 다 돼 있으니까
네. 그렇죠.
난 껍데기 없으면 맛없어
그러네요.
너무 사람
사과.
좀 더 신경 쓰는
기분이 다르죠.
그럼 깎지 마?
느낌.
그럼요, 그럼요.
어, 나는 내 거는 깎지 마.
그 외에도 인터넷에서 작성한 문서를 집에서 바로 우편으로 보내주는 이 그린 우편 서비스
껍데기 양분이 다 있지.
그래, 맞아.
등 우리가 몰랐던 다양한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응, 나는 이게 맛있어 껍데기가.
우리 곁에 있는 만능 우체국 필요할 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응, 달다.
달아?
응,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깨알꿀 정보 19, 15일을 보면
맛있다.
응.
똑똑하게 교통비 절약하는 법.
어제 그 4개 8,000원 줬다.
비싸네.
서울 미아동에서 상암동까지 출퇴근을 하는
사과 비싸잖아.
달다.
A씨와 B씨.
엄청 달지?
응.
같은 동네 주민이자 스로 버스를 이용한 두 사람의 연간 교통비를 비교했을 때 무려 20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난.
어?
꿈투성이 너니까 이루어져라. 바라는 대로, 바라는 대로. 상처에.
할머니 여기 보고 손 한번 흔들어줘. <laughs>